부동산에 감성을 더하는 남자, 감성공인중개사 사무소 홍시현 소장입니다. 전라북도 권역을 발로 뛰며 엄선하여 소개시켜드리는 오늘의 매물은 전라북도 부안군 부안읍에 위치한 준보전산지 임야 매물입니다. 그럼 곧바로 해당 임야의 정보와 특징을 확인시켜드린 뒤 경계 부분과 항공 및 필드 영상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시청하게 될 매물은 전라북도 부안군 부안읍에 위치하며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에 입지하며 공공공지에 저촉이 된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의 지목은 임야로 면적은 1388해배 약 420평으로 현재 이용 상황은 개간이 되어 있는 토지 임야 상태입니다. 그럼 해당 임야 매물의 특징으로는 임야 바로 옆에 공공공지인 학교와 저촉하고 있으며 산지관리법에 따른 준보전산지로 표고 0에서 100, 경사도는 0에서 5도, 토양 깊이는 중에, 토양은 사양토입니다. 그리고 공적장부상 물패도는 71% 이상이나 현재 토지 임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럼 해당 임야 매물의 정보와 특징을 확인하셨다면 경계 부분과 국유지 및 군유지가 접한 경계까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시청하게 될 임야의 대략적인 경계 부분으로 경계 부분은 참고만 부탁드리며 군유지와 국유지가 접한 경계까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국유지 및 군유지가 접한 경계 부분까지 확인하셨다면 항공 영상을 통하여 임야의 형상 및 입지 조건을 담아보았습니다. 해당 임야 매물은 개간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며 고등학교 공공공지에 저촉하고 있습니다.
항공 영상을 통해서 임야의 형상 및 간단한 입지 조건까지 확인하셨다면 이제 밑으로 내려가 필드 영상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필드 영상으로 확인이 가능하듯 현재 개간이 되어 있어 밭작물을 경작하고 있는 토지 임야 매물입니다. 그리고 임야의 경사도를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국유지가 접하고 있는 표고가 가장 낮은 곳에서 필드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해당 임야는 준보전산지로 개발행위를 위한 산지 전용을 하게 될 때 현재 토지 임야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금액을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임야 매물은 단독주택 건축 목적과 다가구주택 등 건축을 위한 목적으로 접근하게 될 때 부안읍 시가지와 접근성도 좋아 입지가 굉장히 좋다고 사료되는 임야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시청 중인 전라북도 부안군 부안읍 임야 매물의 매도 금액은 3억 7,800만원으로 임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매수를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유선전화로 상담을 진행하여 하루 전 미팅 시간을 상호 협의 조율 후 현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